오늘은 좀 구름이 좀 있어요. 남쪽은 맑은데 오늘은 대체적으로 맑을 것 같아요. 휘파람 새소리도 좋고. 근데 이장님 왜 이렇게 일찍 일어났대요? 항상 일찍 일어나요. 야, 이, 이게 머루 잎이 하나도 없다. 다 떨어졌네? 저기, 저기 있나 본데? 송충이 있나 본데? 저쪽 위에는? 아이, 선선할 때 저기 이거 가림막 해야지 아니요. 가림막 하려고 나왔시오. 빨리 가림막 완성해야지. 아이, 새벽 좋다. 거봐요, 이장님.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이렇게 깔끔하게 잘 해놨잖아요. 아우, 아주 튼튼하게 쳐놨네요, 비가림막. 바람 불면 휘닥 날라가시오. 바람 불면 걷어야지요. 비 오면 덮어놓고요, 이걸로. 십상이죠? 이거 봐. 아유, 음, 딱 됐어. 좋네. 진작하지 그랬시오. 글쎄 말이요. 아이 참, 우리 시엄니들 그냥 잔소리에 그냥 아우 귀에 피날 지경이요. 됐죠? 비가림막. 이게 신고 안 들어오겠지 이거는? 무허가 건축물로? 어, 철거가 가능한 이게 신고 안 들어올게요. 아이, 잘 해놨네. 회장님 곧잘했시오 아주. 이건 예전에 그 동물농장 피, 막내 피디가 주고 간 거예요. 아주 유용하게 쓰네. 아, 이렇게 쓸 줄 몰랐네. 기존의 건 너무 커서 못했는데 아주 십상이죠. 진작 했으면은 덜 사갔을 텐데. 아니요, 이거 수명이 다 했지 벌써. 이게 아, 이천십칠 년도 온 거니까 오래됐죠. 아주 삭을 때 됐죠. 됐어 됐어. 아유. 완성했시요? 근데 우리 시엄니들 너무 뭐라 그러지 마요. 아우, 시엄니들 잔소리 때문에 그냥 귀 아파 죽겠어.
아, 저 빨래가 왜 그러지? 검은 게 어제 입었던 옷 빨는 건데. 음, 바지라서 그렇구나. 빠, 옷이 하루에 네 개씩 늘어나요. 네 개씩 빠를 게. 이거를 여기다 덮어야 되겠다. 위에다 올려놔야 되겠다. 잠깐만요. 어, 봐요. 장작 지붕 덮었잖아요. 다 저게 저 헐어서 그냥 비가 뚝뚝 떨어졌는데 이거 하니까 십상이잖아요. 됐죠? 어. 봐요. 이렇게 덮어놨지. 아유, 이장님 되게 칭찬받고 싶어 왔네. 우리 시엄니들 그냥 어때요? 시엄니들 잘했죠? 아유, 밥은 해야 되고 이제 물 끓여야 돼. 보리차 끓여야 돼요. 먹는 물. 에, 왜냐면 지금 이제 장마철이라 그냥 먹으면 배탈 나. 응? 왜냐면 지금 막 거머리도 막 보이기 시작했어, 물에. 그래서 일단 물부터 끓이고, 물은 깨끗하니까 아주 깨끗하죠. 우리 시엄들이 또 이것도 닦으라고 그러는 거야. 아무 씨. 아유, 안 닦으면 못 뛰어. 안에만 깨끗하면 됐지 뭐 야외에서. 우리 시엄니들 또 이거 이거 또 풀 뽑으라고 또, 또 난리여. 장마 끝나고 지금 못해요. 힘들어. 이걸 한번 훈제하려고 한번 이렇게 해놨는데 이 훈제가 될까 모르겠어요. 이 거치대가 한번은 시도는 한번 할 텐데 요 위에다 올려놔서 반건조 생선 이렇게 하면은 여기다가 이렇게 올려놓으면 되거든. 이렇게 밑에 불 피고 석쇠 있으니까 석쇠 위에다 묻고 내구탱이 그리고 천으로 감싸면 훈제가 될 것 같아. 아, 여기서 풀 좀 뽑아요. 아유, 또 시엄니 또 나타났네. 아우, 황도야, 잘 잤죠? 잘 잤어? 달래는 이제 마을회관 완전히 접수했네. 어? 응. 그래, 마루 밑으로 들어가는 것보다 위에가 쾌적하고 좋잖아. 어, 이게 뭐냐? 이거 가시방나방 그거 애벌레 아니야? 아, 가만히 있어봐. 가시방나방 애벌레 같은데? 이거 봐. 가시방나방 애벌레. <laughs> 뭐 놀래긴 뭘 놀래. <laughs> 아이고. 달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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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봐. <laughs> 얘들 갖고 놀아. 장난감이요. <laughs> 달려주자. 가시박나방 같아. 아유, 이씨. 저리 가. 아이, 이뻐, 우리 진달래. 아, 아침에는 해가 들어온다. 점심에는 괜찮은데, 이게 머리로 들어가는 게 조금 더 당겼어야 되는구나. 괜찮아. 그만 안 먹으면 괜찮아. 이렇게 주저앉았네. 돈 좀 써야 되겠다. 주저앉았어. 아침때가 주저앉았어. 힘이 없고. 지금 뜨거우면 한 그릇 먹을 거야. 음, 고추라도 따먹자. 황도이장 매운 고추 못 먹어요. 이런 거는 괜찮아. 맛있더라고. 청양고추 먹으면 맛있더라고. 매콤하기 전에 풋고추라고 그러죠. 저쪽도 한번 갔다가 가야지. 갔더니 저쪽도 한번 가보자.
안 먹네. 알았어, 알라. 예.